영호 씨 뭐 갖고 온 거예요?
차에서 짐 가져왔대요.
뭔가 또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커피포트.
집에서 다 가져오신 거예요?
네,
저거를?
진짜로?
생수까지 다?
어. 저 드립커피 하려고 그러나 보다.
왜?
아, 이 리터 생수 들고 솔로 이게 대기록을 지금 세우네요.
와, 대박이다.
예, 역대 벨룰름 기수.
다들 뭐하고?
저 뭐지?
아, 커피기를.
커피 가져오신 것 같은데.
영호님이 가져오셨구나.
음. 가져오신 거죠?
아, 네. 와.
박수 쳐.
멋지다.
아, 살림살이 다 챙겨오셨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난 너무 그냥 대충 왔나?
제가 제가 제일 대충 왔을 겁니다.
집에서 가져왔습니다.
고무장갑을?
네.
고무장갑을 집에서 사람이
고무장갑까지
고무장갑 챙기.
고무장갑 챙길
철저하게 준비를 해온 거지.
대단하다.
그리고 요리를 좋아하잖아. 요리.
아, 맞네, 맞네.
네. 여기 드립다 커피.
외식 싫어하고.
어.
음.
어, 드립다 커피.
앉을까요?
네? 앉을까요?
아니, 앉으면 되지.
다 서 있어.
다들 서서 앉을까요?
저 영수 너 뭐 하는 거야? 빨리 앉아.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는 거야.
아, 영수 옆에 앉으면 되잖아요, 그냥.
앉아요!
아니, 그 첫인상 선택도 됐으니까 그 옆에 자연스럽게 앉아서 대화하면 되죠.
어.
이럴 이럴 때 어디 앉아야 될지가 제일 음.
어, 앉고 싶은데 앉으세요.
자리 딱 있잖아.
제일 문제입니다.
앉으세요.
아.
아니, 뭐 왜 이래? 아우야.
근데 이미 자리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그... 아, 편한 데 앉으세요.
네.
원래 이럴 땐 그냥
놓고 가셔가지고.
본능대로 앉으시면 됩니다.
어.
아, 저분은 진짜 천연 기념물이다.
네.
어떻게 저런 사람이 있지? 너무 웃기네.
아, 진짜, 진짜 신기하다.
아, 저게 왜냐면 저게 진짜잖아, 지금.
아, 이게 진짜인데 너무 순수하고 너무 그냥 어, 샤이야.
그리고 저 그거 들었어요.
어떤 거?
다들 엄청 긴장하고 계시다고.
네.
아, 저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일주일 정도 지금 밥을 거의 못 먹고.
에? 아, 진짜요?
네.
왜?
일주일 전부터 밥을 못 드셨대요, 긴장이.
이번에는 좀 심했어요. 옛날에 맨 처음에 소개팅 처음 할 때 그때도 한번 이랬었는데 지금 거의 그 정도네요.
음.
어? 잠깐 저거 장팀 온 거죠?
자, 마트팀 도착합니다.
와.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생하셨어요. 아이.
처음 나왔습니다.
아. 씨한테 바로 또 술 사왔다고 좋아하는 거.
아, 혹시 차에서 얘기 나온 거예요? Of course. 이야!
이거 순자님 드시라고 딱 챙겨주셨는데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도 약간 심쿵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저도 영식님한테 좀 더 솔직해지고 잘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눈 마주치는 것도 떨려가지고 <laughs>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네,
아, 밀키트로.
아.
아, 밀키트는 지금 처음 아니에요, 첫 요리가. 예. 아, 김치찌개를 예.
아.
된장찌개하고.
예.
야, 저 레토르트로 지금 <laughs> 요리를 하고.
그럼 나는 뭐 하이에나도 아니고
어슬렁.
뭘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아, 진짜 이런 시간이 처음이야.
주방은 어떻게 내가 낄 여지가 안 보여가지고 아까 여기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주방 분위기가 너무 화기애애한 거예요.
귀여워.
네.
진짜.
아, 진짜 틈새들 진짜 너무 귀엽다.
내가 껴서 뭘 만들거나 할 수도 없고.
같다, 둘이 있으니까.
할 줄 아는 게 없으면
너무 웃기네.
그쵸.
방해만 되잖아요.
할 줄 아는 게 없어.
괜히 알짱거리다가.
방해만 된다고.
앉으시죠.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떡해.
네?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디 앉아야 될지 모를 때는 항상 센터.
그럴, 그럴 땐 끝에 앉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지하철
그래도 영식 씨가 이렇게 주도해서 앉으라고.
아니, 영철 씨, 옥순 씨 옆에 앉고, 어, 영식 씨도 순자 씨 옆에 앉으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런 얘기 안 해도 되지. 어디 앉아있지 모르겠대요. 아, 이게 너무 웃겨.
영수입니다.
영식 씨 덕분에 그래도 센터 자리에 지금.
맞아, 맞아.
네.
저 배치 지켜주세요. 배치 룰은 남녀 남녀입니다.
어, 영식 씨가 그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영식 씨가 아, 저런 멘트 날려줘야 돼.
내가 차라리 됐다.
내가 정한 거야.
그게 좋지. 어, 그게 서로 얘기하는 데 좋지.
네, 반갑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저 영식 순자 옆에 자연스럽게 앉았잖아요.
거기가
영수, 영수.
뭐가 필요하세요?
어...
하나 더 드려요?
고민이네요. 소주를 더 먹기는 많긴 하겠지만 먹어야겠다.
조금만 드릴게요, 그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벌써 술친구가 사귄 겁니까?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아, 현숙 씨.
네.
되겠구나.
아이고.
네, 그렇죠.
라면?
짠하고 라면
알람을 맞추고 라면을 끓이시는 거구나.
아, 괜찮으세요? 아, 영신님 같이.
같이 보고.
예.
피곤해요?
아직 아직. 아직 쌩쌩해요.
어, 안 돼, 안 돼.
일단 지금 네.
어, 분위기 좋아요.
부러워서 그래, 부러워서.
저 둘은 이미 갔어.
그래서 자리 배치를 자기가 이렇게 했구나.
아.
이야,
노린 거야.
아, 전략가야. 삼국지를 많이 했나 봐.
해놓고 갔는데 하나도 안 돼.
와.
하나도 안 돼. 뭐 해놓은 거야 지금?
반대 거를 하이로 한 거야?
아, 라면 불을 아.
잘못
다 불었는데 저거.
계란을 지금 넣을까요?
계란이요? 그래요.
맛있어.
맛있어요?
아, 그래도 맛있다고?
터진 거 좋아하세요?
사실 저 꼬들면 좋아하는데 뭐든 맛있어요.
그래, 누가 끓여주는 거.
그럼 그럼 지금 여기서 맛을 논할 때는 아니죠.
음.
맛있어요.
맛있게 먹어주잖아요, 그죠? 음.
아, 맛있다.
어우, 영식 씨 그래 되게 적극적이어서 좋다.
음.
근데 어떡하지? 큰일 났어. 우리 벌써 등산 맛집,
왜요?
데이식스 맛집.
데이식스 맛집,
꼬들면까지 맞았어요. 그쵸?
아, 꼬들면.
그쵸?
어, 난
이게 한번 좋으면 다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
꽃은 무슨 꽃 좋아해요?
꽃이요?
아, 거짓말. <laughs> 설마 이것까지 맞으면 진짜.
꽃. 꽃은 꽃은 잘 모르겠어요.
음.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왜, 왜, 왜?
제가 꽃이라서.
살 필요가 없어.
아.
야, 받아준다.
아, 진짜.
아, 이제 저런 멘트도 나오니까.
살 필요가 없대.
꽃이니까.
아, 진짜로.
뜨거워요.
근데 이게 안 뜨거워요.
네?
이게 저 받침대만 갖고 오시면 돼요.
이거 끈 거죠?
네.
이쪽은 진짜 약간 대학교 엠티 가가지고 서로 눈 맞아가지고 씨씨, 씨씨 바로 그 전 단계
음.
어, 맞아, 맞아.
어. 학- 학교 가고 그런 애들 있잖아. 엠티 가면은.
있어.
어.
라면이 다 불었어요.
어, 다 불었어.
죄송합니다. 저, 저의 실수로 불은 라면을 갖고 왔지 뭐예요.
아, 자기가 실수했다.
실수였을까 의도였을까?
너무 웃겨.
분위기 그래도 좋네요. 어색하지 않고.
어색한데요?
어색해요.
드셔보세요.
굉장히 어색한데요?
술 한잔하고 분위기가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저는요 사실 모태솔로기 때문에 각자 식사할 줄 알았어요.
뭐야, 이 귀뚜라미 뭐야?
귀뚜라미가 이제 합창하는 소리만 들리는 거야?
삼 초의 정적을 깨버렸어.
되게 조용하게.
여긴 정막이 되게 잘 흐르네요.
다른
아직 첫날이라서.
아니요, 인원이 인원이니까.
아, 네.
인원이 인원이니까.
이 어색함.
우- 우리가 유독 다들 어색함을 많이 타는 걸 수 있어요.
음, 여기 나오신 분들 진짜 너무 다 예쁘고 멋있는데 왜 모쏠이지? 약간 생각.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알 것 같거든요.
네. 저, 저희도 알 것 네.
시청자분들과 저희는 지금 알 것 같거든요.
네, 같아요. 네.
근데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은 모를 수 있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그냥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거든요. 예, 예, 예. 저희는 알아요.
뭐지 이 분위기?
분위기가 아 뭔가 툭툭 끊기는 느낌.
아니 우리 약간 대학생 엠티 온 것 같아요.
대학생 엠티도 이렇게 조용하진 않아요.
그래.
대학교 오티인데 선배가 없는 새내기들만의 오티.
아.
돌아가도 되나요?
아, 들어가시고 싶으신 거예요?
또 약간 분위기 전환 되겠다.
그래, 우리 그럼 포도 먹, 포도랑 과자.
술도 막 많이 마시는 분위기도 아니네요.
근데 여러분들 어쨌건 첫날이기 때문에 첫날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럴 수 있어요.
남자가 이쪽에 앉고 여자가 이쪽에 앉을까요?
아, 그럴까요?
음, 서로 보면서? 어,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남남 여여예요 지금.
아, 예, 서로 마주보고 아이고야.
아, 저게 더 이상하지 않아요?
이거 이거 도대체 왜들 이래요?
아, 너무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 뭘 서로 지금 뭐 대결해요? 아니 섞이면 안 되는 거야?
저거 너무 이상해.
아, 진짜
지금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마주보고.
그러니까 이 정막이 너무 자주 찾아온다니까.
그죠.
안 하고 오신
이게 세 번째.
아,
저
아니 아니. 전체적으로는 아닌데.
알코올 필요하시대요.
광수 씨가 이제 옥순 씨한테 좀 음, 시작해야죠.
어필하는 거죠.
하긴 모태솔로분들한테는 차라리 마주보고 상대랑 얘기하는 게 낫겠다. 옆에 있는 것보다.
제가 제가 드린 게 놀랐다고?
네?
제가 드린 게 놀랐다고요?
감사했어요.
아.
부모님들은 어땠어요?
진짜 놀랐어요.
떼줘서 고마워. 아, 떼줘서 고마웠어요.
벌레 떼줘서 고맙다.
눈 떠 계신 거죠?
저 눈 감겨 있었어요?
약간 졸고 있었는데.
표현하네. 예, 표현하네.
어제 몇 시에 잤어요?
저 진짜 영 초도 못 잤어요.
영 초도
열심히 또 챙기네.
그러게.
이렇게 못 자면은 내일 이후에 이거 어떻게 해요?
어, 일적으로 제일 바쁠 시기라서 사실
아니, 졸려요? 지금 많이 졸리신데?
기간 비우는 것도 준비할
혹시 인터뷰 다음 사람 누군지 아세요? 옥순님 먼저 좀 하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요 녀석 보게?
대박이네.
어이구, 선수인데?
보통 첫인상이 구십 퍼센트 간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제 첫인상이 옥순님이었기 때문에 옥순님한테 한 구십 가 있는 상태고, 저는 옥순님 선택을 했는데 옥순님은 이제 영철님 선택을 했으니까.
보통 이런 상황이면 어때요? 좀 적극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막 이렇게?
아, 힘을 빼야 돼. 지금, 지금도 힘들어가고 있어요. 어. 이거, 이거 비워야 돼요. 이거, 이거 진짜 비우지 못하면 저 여기서 <laughs> 진짜 망가져서 나갈 수도 있어요.
야.
<laughs> 안 돼, 안 돼. 그거 그러면 진짜 안 돼요.